네, 우리의 아파트 사택 앞에 이렇게 예쁜 오리들이 오늘 영하 몇 도지? 오늘? 영하 오늘 십일 도인가? 오늘 몇 도인지 잘 모르겠네. 영하의 날씨에 이렇게 친구들 데리고 와서 놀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근데 나쁜 사람들이 저 물 밖에 오리가 지금 고기 왔다 갔다 하는 그곳에다가 낚싯줄을 메어놔서 낚시에 걸려서 죽는 경우도 종종 봐요. 그걸 잡아다가 뭐 하려고 낚싯줄을 거기다가 걸어놓는지 마음이 씁쓸해요. 일하지 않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그랬는데 이 이쁜 오리들은 먹을 것을, 먹이를 구하려고 이렇게 부지런히 먹이를 찾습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도 이월, 아니야, 이월이 아니라 일월, 일월 이십일, 일월 이십일인데 이십일인가 십구일인가 이렇게 오리들이 부지런히 먹이를 찾으러 나왔습니다. 사람이든 새든 부지런해야 돼요. 게을러선 내 입에 들어오는 것이 없어요. 부지런해야지 먹고 살아요. 이 새들도 먹고 살려고 무언가를 입을 무언가를 계속 무언가를 먹고 있네요. 뭘, 뭘 잡았는지, 뭐 먹잇감이 뭐 있는지. 하기야 이 물이 한강하고 연결이 됐대요. 그래서 장마철에는 물고기들도 큰 것들도 막 이곳까지 와요.
여기는 우리 사택 앞입니다. 사택 앞에 하수구가 아니라 이렇게 깨끗한 물이 흘러요. 아까 하얀색 있었는데 하얀색 어디로 가버렸나? 하얀색 저쪽으로 가버렸나? 쟤는 뭐야? 또 쟤는 까치야? 어, 얘는 또 까치인가 본데. 까치가 상당히 머리가 영리해요. 까치가 사람으로 치면은 여섯 살 정도 진행이 된대요. 까치도 무언가 먹으려고 열심히 먹이를 찾아 먹는 것 같습니다. 까치도 부지런하네요. 어, 너 입에 뭐 물었니? 먹을 거 찾았니? 주님께서 내게 복의 복을 더하사 나의 지병을 넓히시고 주 예수 나 덮고서 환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성령의 충만 가득히 부어주소서. 나의 사는 날 그 모든 순간을.